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반도체 제조용 장비 생산 프로텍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79%로 낮은 수준입니다. 매출액 성장률은 20%, 비용 증가율은 16%입니다. 낮은 비용률과 높은 매출 성장률이 돋보입니다. 다만 2020년과 2023년 매출이 대폭 감소하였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20%, 당기순이익률은 17%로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간 순이익을 기록하였으며 매출에 따라 이익도 결정되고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4%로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. 생산을 위한 기계장치 등 생산설비들이 있으나 자본적 지출 비율은 낮습니다. 적은 생산설비로 높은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2020년과 2023년 시장 상황에 따라 급변하는 매출과 이익은 다소 불안합니다. 23년 기준 부채 비율은 15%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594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고 유동자산은 매우 많습니다. 자산은 현금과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입금은 확인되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상당히 좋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3%로 낮은 편입니다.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주환원하고 있으며 두 금액 모두 크지 않습니다. 이상 프로텍이었습니다.